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대주전자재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주 뭐지? 아, 와 같은 대주전자재료의 움직임이 좀 있었습니다. 어, 대주전자재료가 도대체 왜 이 모양 이 꼴로 움직였는지, 오늘의 음봉이 과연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댓글로 이제 대주전자재료에서 아, 오늘 뭐 공매의 쇼키즈다, 아, 숏커버 들어오는 거다 라고 말씀 주셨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죠. 예, 대부분의 이차전 종목들이 그랬으니까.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대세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예, 하는 것보다는 어, 제가 볼 때는 일단 숏커버도 들어온 것도 맞고 오늘 또 그대로 나간 부분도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저는 뭐 지켜주는 가격이 나쁘지 않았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이차전 지금 변동성을 굉장히 크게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엘엔에프랑 에코프로비엠이 코스피 이전 상장한다라고 했는데 일단 에코프로비엠은 아니다라고 얘기가 나왔고, 어, 엘엔에프는 어, 뭐 진행 준비, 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뭔가 격동의 시기? 격동, 뭔가 이 격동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뭔가 이제 긴박하게 움직이는 느낌이 좀 있죠. 막판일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지에 대해서는 보는 게 맞습니다만, 현재 어, 구간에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어제의 상승이 굉장히 좀 좋았던 것은 뭐였죠? 사실 요런 추세를 제껴준 거죠. 요런 치-, 추세를 어, 이제 제껴준 겁니다. 이렇게 고점을 계속 맞던 추세를 제껴줬습니다만 실패하고 강하게 어, 리포트 내면서, 하여튼 기관놈들 리포트 내면서 거래 터트리면서 돌려줬어요. 그러면 이 어제의 상승이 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보수적으로 아니라 공격적인 추세, 어, 내가 이 추세 다 감안해 줄게, 이 꼬리까지 감안해 주고 추세를 돌려줬다라고 봐도 되겠죠? 아, 이 정도 상승인데, 예, 되겠죠? 오늘 예, 이 위에서 일단 버텨냈습니다. 추세의 지지를 만들어 줬어요. 이것까지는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것까지는 확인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라운드 피규어가 어디가 중요하다? 어제까지는 제가 십일만 원은 지키는 거 보는데 십일만 원을 그냥 무참히 깨버렸어요. 예, 십일만 원을 예, 그냥 아침에 그냥 확 깨버렸다. 그럼 이제 그 다음 지지구간은 십만 원을 보는 거겠죠. 근데 십만 원이 어디에요? 심리적인 구간일 수도 있고 가격적으로 이제 가격이 바뀌는 단위일 수도 있고, 요 구간도 지켜냈고, 그리고 요 고점까지도 고려했을 때 십만 이천 원까지 요 구간까지 지켜냈습니다. 예. 이거는 사실 뭐 제가 희망사항도 아니고 그냥 뭐예요? 예, 그냥 팩트죠. 예, 팩트로 지켜줬다. 예, 지켜줬다라고 볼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고점 이은 추세도 지켜줬고, 그리고 옆으로 뻗었었던 구간도 지켜줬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내일 요렇게 이제 반등을 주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만, 일단 무거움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날을 못 잡으면은 그냥 어설픈 반등만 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제끼고 그거는 차치하고, 현실적으로 보면은 일단 제가 볼 때 내일은 여기서 단봉으로 버텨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단봉으로 버텨주고 그 다음에 돌아나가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만약 급반등을 준다? 그럼 너무 좋은데 그것보다 그 현실성이 조금 개인적으로 좀 떨어질 것 같아요. 네. 그냥 갑자기 급반등으로 돌려준다라고 하는 거는 제 생각에 좀 현실성이 좀 떨어질 것 같고, 현실성이 조금은 좀 떨어질 것 같고, 어, 옆, 옆으로 이제 기어준 다음에 매물 소화를 해주는 모습. 당연히 밑으로는 십만 원이라는 마지막, 음, 마지막? 아, 마지노선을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들이 끌어올렸던 외국인들이 그대로 나가줬어요. 보시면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네. 그대로, 어, 최근에 들어왔던 거 그대로 나가줬고, 기관들은 크게 이탈은 없었어요. 네, 크게 이탈 없고 개인들이 많이 샀죠. 아무래도 어 대주전자재료 어제 상승했네, 어 좀 밀리네, 아름다운 조정인가 하고 이제 매수를 들어온 거겠죠. 그래도 가, 앞자리 가격이 바뀐 지 일주일이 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키는지가 일단 최우선으로 중요할 것이고, 그리고 지금 뭐 단일가에서도 굉장히 난리가 났어요. 에? 난리가, 나, 어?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응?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차전지가 내일 어떻게 반응할지, 아무래도 이차전지 애들이 증시를 멱살 잡고 막 움직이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엘엔에프라든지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과연 내일 어떤 움직임을 보이냐에 따라서 분명 영향을 줄 겁니다. 시장에도 영향을 줄 거고 전반적인 영향을 다 줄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버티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죠. 뭔가 그 땅바닥에 큰 나무가 꽂혀 있는데 이제 비바람과 태풍이 막 휘몰아쳐요. 근데 그 뿌리 든든하게 버티면, 와, 진짜 이런, 제가 태풍 이름 기억나는 게 매미밖에 없어가지고, 와, 매미와 같은 그 폭풍우도 버텨냈었는데, 음? 폭풍우도 버텨냈었는데 그 다른 사사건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굉장히 사소한 시장에서 못 버틸까? 이런 심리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어, 그럴수록 지지 구간이 확고해지는 거죠. 네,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런 부분들을, 아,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뭐다? 대주전자재료가 앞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기업인지 성장을 할 수 없는 기업인지에 포커스를 두시면 됩니다. 이런 양봉 하나에 설레고 음봉 하나에, 어, 불안하고 걱정되는 거 이해해요. 하지만 그게 만약에 최근에 막 단타 치려고 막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이다. 응? 막 왔다 갔다 해. 그런 종목이면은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게 맞죠, 당연히. 예.
단타 치려고 양봉 하나 먹으려고 들어가는데 음봉 나온다? 그러면 아 잠깐만 이 생각을 하는 게 맞는데, 대주전자재료는 이게 사람 마음이 참 웃기지 않습니까? 불과 이 양봉 나오기 전까지만, 딱 이날까지만 하더라도 전저점을 깼네, 저점을 깼네, 뭐, 어, 하방이 어디로 열려있네, 별의 별소리를 다 들었거든요, 제가. 예. 근데 십만 원 한번 보여주고 십일만 원 보여주니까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죠? 아 잠깐만, 십이만 원 넘어가고 이거 십사만 원 넘어가면 신고가네? 예. 사람 마음이 원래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저는 여전히 나쁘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상승을 위한 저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산전수전 다 겪고 나서 움직였을 때는 충분히 개인들이 털릴 만큼 다 털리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보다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도주 매매 진-, 계속 진행해야죠. 사실 시장이 좋던 나쁘던 저희는 삼 거래일이 지난 지금 오늘 수요일 세 종목 수익 청산했고, 저는 오늘 매수했습니다. 예, 오늘 매수했는데, 예, 장 마감하고 또 좋은 얘기 하나 나와줘가지고, 어, 내일 또 좋은 결과 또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설렘도 있고 합니다. 어쨌든 브이아이피 종목과 주도주 체험 종목 동일하게 동일한 타이밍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아, 진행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신 다음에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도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